안녕하세요, 박축공입니다. 국민구단 토트넘 홋스퍼가 한국 땅을 밟았습니다. 방한 단골 손님인 토트넘은 일 일 오후 인천국제공항을 통해서 입국하면서 팬들에게 반가운 인사를 전했습니다. 손흥민, 양민혁 선수는 공항 입국장에서 크게 태극기를 펼쳐들고 팬들에게 인사를 하면서 환호를 자아냈습니다. 페드로 포로, 히샬리송 등 다른 선수들도 손을 흔들면서 팬들의 환대에 화답했고, 제임스 메디슨과 루카스 베리발은 사인을 해주는 등 적극적으로 팬들과 소통을 했습니다. 토트넘은 바쁜 일정을 보냅니다. 삼 일 오후 여덟 시 서울 월드컵 경기장에서 뉴캐슬 유나이티드와 이천이십오 쿠팡플레이 시리즈 두 번째 경기를 치릅니다. 뉴캐슬이 지난 팀 K리그와의 경기에서 너무 못해가지고 큰 기대가 되지는 않는데, 그래도 한국에서 열리는 최초의 프리미어리그 팀들의 맞대결이니까 조금 기대해 보겠습니다. 토트넘은 이천이십이 년과 이천이십사 년 쿠팡플레이 시리즈를 통해 이미 한국을 찾았는데 그때마다 많은 관중들이 경기장을 가득 채웠습니다. 특히 이번 방한은 손흥민 선수가 토트넘 소속으로서의 마지막 방한이 될 수도 있어서 더욱 큰 관심을 받고 있습니다. 계약은 내년 유월까지인데 여러가지 이적설들이 나오고 있습니다. 최근에는 재계약 이야기까지 나오고 있는데 현실적으로는 팀을 떠날 가능성이 제일 커 보입니다. 토트넘은 이 일 오전 토마스 프랭크 감독과 손 선수가 참석하는 기자회견을 개최하고 오후에는 안양 종합운동장에서 오픈 트레이닝을 통해서 팬들과 만날 예정입니다. 원래 오픈 트레이닝이 고향이었는데 제가 살고 있는 안양으로 오게 됐습니다. 참 신기합니다. 저는 내일 오픈 트레이닝과 뉴캐슬 유나이티드전 모두 현장에 갈 예정이니까요. 생생한 현장 소식들을 한번 담아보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구독과 좋아요는 저에게 큰 힘이 됩니다. 감사합니다.